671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좀 불안한 게 얘가 하고 검사해 봐야 되겠지만 좀 전에 그 전 문제풀이를 촬영을 했었는지 안 했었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, 예, 제가 지금 촬영을 멈췄다가 다시 재개한 건지 지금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자, 일단 얘 같은 경우는요, 이거 적분 못합니다. 못하지만은, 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어찌됐든 내가 지금 잠깐만요 쌤, 이거를 구분 지을게요. 즉 fx dx는 해주시면은 x의 식이 나와요. x식 나오죠. 그죠? 근데 integral fy dy 해주시면은 y식 나오게 돼요. 되셨어요? 예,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엄연하게 다릅니다. 왜냐면은 이거는 fx고 capital fx고 더하기 c고 그 다음에 fy 더하기 c였던 거죠. 이거 두 개는 엄연하게 달라요. 그렇지만은 내가 얘를 갖다가 a에서부터 b까지 해버리게 되면은 얘는 fb 빼기 fa가 되게 되는 거고, 얘도 a에서부터 b까지 평가를 갖다가 해버리면은 fb 빼기 fa가 되게 되는 거잖아요. 즉 이거 두 개가 같더라는 겁니다. 되셨어요? 즉 내가 여기에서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얘를 갖다가 x 빼기 2분의 dx로 바꿔주셔도 된다라는 거지. 즉 x 빼기 2분의 x 3승 마이너스 8 dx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이제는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를 dx 한 거니까, 아이고, 3분의 x 3승 더하기 x제곱 더하기 4x를 갖다가 마이너스 2에서 1까지, 자, 3분의 1 더하기 5 빼기 마이너스 3분의 8 4 빼기 8. 그래서 더하기 3분의 8 돼서 3이고요. 더하기 5고요. 빼기 4가 더하기 4 되고요. 그래서 12가 답이 되겠다. 자, 672번이요. 앞에 이거는 뭐 따질 것도 없죠. 그 dx 상관은 없는데 이 두 개를 지금 합칠 수는 없고 얘를 갖다가 예, 얘를 갖다가 플러스로 1에서부터 k까지로 바꾸면은 밑끝 윗끝이 같으니까 이제는 합쳐줄 수 있는 거죠. 즉 integral 1에서부터 k까지 4x 더하기 3dx로 바꿔주실 수 있다라는 거죠. 즉 2k 제곱 더하기, 가지고 그러지 맙시다. 즉 2x 제곱 더하기 3x를 갖다가 1에서부터 k까지였던 거니까 2k 제곱 더하기 3k 빼기 5였던 겁니다. 이거를 갖다가 0으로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은 그랬는데 뭐 k 값은 두 개 나오거나 실수 두 개거나 아니면 허수 두 개 나왔을 때 안 나오거나 밖에 없는 거니까 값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3. 자, 673번이요. 정적분 이거의 최소값을 갖다가 구하시오. 물론 따로따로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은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, 즉 얘를 플러스로 바꿔주시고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. 그죠? 그러면 식이 좀 괜찮아지려나? 그래서 9x의 제곱 마이너스 6kx 더하기 k제곱이었던 거고요. 빼기 6x의 제곱 더하기 1 되는 거잖아요. 즉 3x의 제곱 마이너스 6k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1의 dx. 아, 이거 최소값 구하라고? 예, 요렇게 갈게요. 되셨어요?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가야죠. 뭐 어쩌겠어. 그래서 x3승 마이너스 3kx의 제곱 더하기 k제곱 더하기 1의 x 마이너스 1에서 2까지. 자, 합시다 계산. 그래서 8 빼기 12k 더하기 2k 제곱 더하기 2 빼기 빼기 1 빼기 3k 빼기 k제곱 빼기 1. 그래서 3k의 제곱이고요. 그죠? 3k. 그래서 마이너스 9k고요. 그죠? <laughs> 2 더하기 12. 자, 이거의 최소값 물어봤습니다. 되셨어요? K는 상수이고요. 즉 얘는 6k는 9, 즉 k는 얼마? 2분의 3. 아, 진짜 그래서 4분의 27이고요. 빼기 2분의 27이고요. 더하기 12, 즉 마이너스 4분의 27, 4분의 48, 즉 4분의 21? 요거 체크 금방 하고 오겠습니다. 예, 요렇게 됐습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거의 값은 물어봤어요. 즉 얘 전개해 주시면 integral 2에서부터 3까지 fx의 전체 제곱 dx 더하기 2배의 2에서부터 3까지 fx dx 더하기 2에서부터 3까지 1 dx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요거는 주어졌고요. 얼마라고? 3이라고. 요거 주어져. 큰일 날 뻔. 2, 3 뒤집어 주시면 플러스 1 되게 되는 거니까. 얘 얼마? 그래서 더하기 2였던 거고요. 이제 얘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x를 2에서 3까지 3 빼기 2는 1 해서 6이 답이 되겠네요. 되셨어요? 예, 수고하셨습니다.